You are still in my mind.
안녕하세요 여러분, 한국 사랑하는 호주 사라입니다. 그리고 좋은 소식 있습니다. 저는 KCON 오스트레일리아, 호주 KCON 가고 있습니다. 그 이번 달 어, 어떻게 말하지? 금요일 이십이 일 그리고 토요일 이십삼 일에 저는 거기에 있을 거예요. 저는 패널 할 거예요. Life in Korea. 한국에 살기. 제가 한국어 어떻게 배워, 배웠는지 알고 싶으면 그거에 대해서 얘기할 거예요. 그리고 한국의 생활, 어, 그런 얘기 대해서 어, 할게요. 네, 그래서 그런 거 알고 싶으면 어, 꼭꼭꼭 오세요. 이번 케이콘은 처음이에요, 호주에. 시드니의 큐도스 뱅크 아리나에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 어, 만날 수 있어요. 난 이틀 동안 있을 거예요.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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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싶어요. 나 볼 거죠? 너무너무너무 너무나 신나요. 그 멋있는 케이팝 아이돌들이 있을 거예요. 여러분들이 시간이 있으면, 그리고 시간이 없으면 꼭 오세요. <laughs> 네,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. 여러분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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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나고 싶어요. 호주에 이런 계획 많이 없어서 정말 정말 신나요. 너무 너무 좋아요. 혹시 그 거기에 나 보면 꼭 꼭 꼭 인사해 주세요. 네, 그래서 여러분 시드니에서 봐요. 안녕. 뿅.